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단타 매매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대성트레이딩이라고 합니다. 벌써 2023년의 시작이죠. 1월달도 끝이 나버렸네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결국에는 1,000만원 하고 만원 추가하죠. 1,001만원 수익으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시드머니 1,000만원, 1,000만원을 기준으로 5%인 50만원씩 고정을 진입을 하고 있는데 수익률로 따지자면 100.01%가 되겠네요. 솔직히 말하면 초반에 월초에 이날 시작하자마자 3일 동안 손실나면서 멘탈이 많이 깨졌었는데 또 중간에서 크게 수익이 꾸준히 나면서 복구를 했고 또 월말장에서 약간 삐끗하긴 했지만 그래도 1,000만원의 수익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요즘 비트코인도 서서히 다시 올라오고 있는데 그래도 저는 현물 거래보다는 아직까지는 단타 매매를 마진거래나 선물거래를 통해서 진행하는 게 더 좋다고 보고 있고, 제가 항상 강조드리지만 제가 주말은 제가 쉬죠. 주말을 제외하고는 1년 중에 거의 대부분을 매매를 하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매매를 할 때 혼자 매매할 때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혼자 매매하는 거는 이 수익표에 단 1원도 포함되지 않고 항상 구독자분들과 실시간으로 다 같이 진행을 하고 수익이 나든 손실이 나든 유튜브를 통해서도 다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공개를 하는 이유는 고정진입으로, 저 같은 경우 50만원이죠. 이 고정진입으로 수익이 나는 걸 조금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특히나 1분 마진거래를 하시는 분들이 이제 마티매매 거래를 많이 하시죠. 실격 시에 금액을 올리는 방법인데, 만약에 처음에 10,000원 진입했다가 이게 실격이 나고 손실이 나면 20,000원을 올리고, 이것도 실격, 손실이 나면 50,000원을 올리고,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하면 수익은 적고 실격이 연속적으로 났을 땐 손실은 큽니다. 정말 잘못된 방법이죠. 이거는 매매에서 절대 수익이 날 수 없는 방법입니다. 야금야금 돈 벌다가 결국엔 한 번에 다 잃는 구조이기 때문에 또 여기서 확률을 들이미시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매수와 매도만 고르면 되는데 확률 50% 아니냐, 차트 안 봐도. 그러면 첫 번째는 50%, 연속으로 틀릴 확률은 25%, 그 다음은 12.5%, 6%, 3% 이렇게 연속으로 틀릴 확률이 기하급수적으로 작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다 독립적인 확률로 들어가기 때문에 두 번을 틀리던 세 번을 틀리던 결국에는 50%의 인생을 걸고 있는 겁니다. 소중한 돈을 말도 안 되는 도박으로 잃고 있는 거죠. 이렇게 잃지 않기 위해서 실격과 실현에 상관없이 계속해서 고정 진입을 진행하는 거고, 저희는 벌써 구독자분들이랑 4년 넘게 이 고정 진입 방법을 통해서 수익을 쌓아 올리고 있고, 매일 매매 영상은 물론이고 매달, 매년 수익 정산까지 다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구독만 하시면 제가 진입을 할 때 실시간 타점 신호방이나 보조지표 같은 혼자 매매하실 때 도움이 될 만한 공부 자료들도 무료로 초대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발 무리하지 마시고 욕심내지 마시고, 한 달에 시드머니가 적으신 분들도 계시겠죠. 그래도 한 달에 100에서 300 이 정도만 계속해서 수익 쌓아 나가도 정말 생활하기가 편하죠. 특히나 삶이 조금 더 윤택해지기 때문에 수익을 올리기보다 어떻게 하면 손실을 낮출까를 먼저 고민해야 됩니다. 특히나 초보자분들은 1년 정도 해서 습관이 몸에 배이고 난 더 이상 분노매매나 뇌동매매 절대 안 할 자신 있다. 그러면 그때 조금씩 금액을 올리면 됩니다. 전혀 급할 거 없고 저희가 1년, 2년 하고 말 것도 아니기 때문에, 또 코인은 또 2025년까지도 세금을 안 내죠 이제. 그래서 아직까지 세금 걱정할 필요도 없고, 조금 하다 보니까 말이 길어졌는데 1월도 다들 수고 많으셨고 2023년의 시작을 수익으로 그래도 시작을 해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2월달도 3월달도 2023년 계속해서 수익으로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